안녕하세요. 무상보리심입니다. 오늘 주말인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제 미장이 살짝 반등하나 싶더니만 음, 또 아래로 내리 꽂았네요. 뭐 당분간 제가 이렇게 계속 갈 거라 그랬잖아요. 오늘은 가치 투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이 이제 블로그 이웃인 분인데 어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현인 케인 선배님을 만나고 왔다고 이제 합니다. 그래서 어 이분 이제 읽어보면 어 이제 투자하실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고 하니까 이익을 근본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자산의 질이고, 자산은 쉽사리 변하지 않고 자산의 축적은 시간이 지나도 다시 스스로의 무기를 만드는 데 적은 시간이 됩니다. 하지만 이익의 성장을 추구하는 소저는, 투자는 소모성이 쉽다. 이익은 늘 시기에 따라서 변하고 데이터가 축적되지 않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유튜브에 강의 내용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그 가치 투자하는 법에 대해서. 그쵸? 왜냐하면 음, 이제 요 밑에 부분도 다른 분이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는데, 퍼만 빼면 숙형님 투자 기준과 상통되는 걸로 이해됩니다. 이렇게 하고 퍼를 많이 따지잖아요. 보통 퍼로 가치평가도 많이 하고 뭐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퍼는 어, 그다지 유용하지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런 삼영무역 같은 기업을 보면은 이 순익 라인이 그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죠. 이런 기업은 퍼로 가치 평가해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비에이치, 어, 이런 기업을 가지고, 어, 퍼 가지고 이렇게 그 평가하는 거는 잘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어, 급변동하기 때문에 그래요. 급변동. 그리고 이런 기업은, 어, 미래 실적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예측을 잘 해야 돼요. 그래야 퍼로 그 가치 평가하는 게 의미가 있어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기순환주죠. 이런 기업, 이런 기업 보면 그쵸. 이런 걸로 퍼를 그 한다, 별로 의미가 없죠. 예, 그래서 그냥 뭐 퍼 한 열 배 정도는 시장 평균이니까 이렇게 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익을 가지고 가치평가하면은 왜 힘드냐면 이익은 엄청나게 변해요. 거기에 할인율도 엄청나게 변하기 때문에 어, 일반인인 우리가 사용하기에 적절하지 않다고 봐요. 근데 자산, 자산의 질, 물론 이제 피비알이 그 장부가치로 하는 거지만 어, 여기서 볼 거는 그 장부가치가 우량한가 우량하지 않은가 그것만 보면 됩니다. 그리고 꾸준히 이익을 만들어 왔나 안 했나 그것만 보시면 돼요. 그런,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자산이라는 거는 어, 이제 적자를 크게 보지 않는 한 꾸준히 우상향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렇기 때문에 피비알로 어떤 가치평가를 하면은 어, 맞을 확률이 높아요. 틀릴 확률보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시간의 힘, 요 분이 이제 시간의 힘까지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산에 집중하면서 싸게 사는 거는 얘가 언제 오를지 언제 평균 회귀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사는 거는, 내가 투자하는 거는 지금이고 지금 피비알이 무지하게 낮다는 거잖아요. 자산을 가지고 싸게 산다는 거는. 그래서 이게 적정 피비알이 도달해야 되는데 그건 먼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시간이. 그렇기 때문에 시간의 힘을 믿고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어, 이제 어, 책 제목은 기억이 안, 안 나는데 음, 누구냐면 칼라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제가 아, 심층 가치 투자 이거 쓴 사람이거든요. 어, 퀀트로 가치 투자 이거, 예, Deep Value 요걸 한번 읽어보면 아마 이거에 대해서 시간의 힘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질문하죠. 아, 이거, 이거 시간이 적지 않게 걸릴 건데, 야, 이거 어떻게 버틸까? 이런 생각이 들죠. 왜냐면 뭐, 이제 요, 요 분도, 어, 보니까는 주로 재미없는 기업만 갖고 있죠. 여기서 보시면. 그래서 이제 또 물어보면 이분이, 하지만 자산에 집중하다 보면 그 가치를 인정받기 얼마만큼의 시간이 소요될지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예, 언제 오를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어, 대답을 어떻게 했냐면, 그래서 어느 시기부터는 자산의 질과 함께 먹고 살아야 하기에 배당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 이거는 이 먹고 산다는 문제는 투자자의 현실 문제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산의 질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로 거래되고 있는 기업은 대부분 이익이 성장하지 않을 경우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업은 쉽사리 오르지 않아요. 쉽사리 오르지 않기 때문에 장기간 보유할 수 있, 보유해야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반드시 필요해요. 왜냐하면 매년 배당을 해주면 그냥 은행에 예금했다 생각하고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그렇죠. 결국 배당을 한다는 것은 최소한 피비알 일 배 가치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대묻죠, 오히려. 그러니까 음, 배당을 한다는 거는 어, 물론 보유하고 있는 현금에서 배당할 수도 있지만 꾸준하게 이익을 만들어내서 그걸로 배당하는 경우가 더 많죠. 예, 보통 회사의 주인이라 그러면 갖고 있는 돈을 배당하기보다는 벌고 남은 돈으로 배당하기 마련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배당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해석을 달아놨는데 약간 어 잘못 그 이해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러한 글을 달아놨어요. 일반적으로 자산가치가 높은 주식은 수익성이 시장 평균에 비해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피비알로 거래되는 거죠. 그래서 저피비알로 거래되고 자산가치 대비 현저하게 낮게 거래됩니다. 이런 기업이 시장 평균 영업이익률로 회귀한다면 이제 이걸 평균 회귀라고 그러는데 비로소 저피비알이 해소돼서 시장 평균 내지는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언제 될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 현재 시점에서는 낮은 피비알에 투자할 때 평균 회귀가 언제 발생할지 엄청난 미지수입니다. 일 년이 될지 오 년이 될지 십 년이 될 수, 될지 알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이제 주식이 은행금리 이상의 배당을 한다면 그 오랜 기간을 비교적 쉽게 인내할 수 있고 은행에다가 예금했다 생각하고 어, 생각할 수 있고 자산가치로 안전마진이 확보되니까 충분히 주가가 떨어지거나 오르지 않는다 하더라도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적절한 기업을 한번 볼, 볼 것 같아요. 네, 적절한 기업. 이제 몇 가지를 봐야 돼요. 이거는 이제 숫자만 보고 하는 거고, 기업을 뭐 분석, 크게 분석하진 않아요. 그냥, 어, 여기에서 사업 보고서만 읽어보고 어, 뭐 하는 기업인가 이거에 대해서만 이제 알아도 될 것 같아요. 주요 제품 보면은 안경 렌즈고요. 이거는 이제, 어, 지분법 이익으로 잡히기 때문에 매출 기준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예, 최근에는 이제 상당히 많이 늘었네요. 그리고 자동차 부품 회사를 그 인수했어요. 뭐더라? 그 뭐 전사하는 건데 최근에 인수 하나 했고요. 그리고 화공약품은 이거는 이제, 어, 상품 판매입니다. 어디서 이제 수, 수입이나 사다가 다른 기업에 납품하는 거예요. 이런 사업을 갖고 있고, 어, 여기서 이제 영업 부문을 이렇게 치면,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화공 쪽은, 어, 상품 거래만 하는 거예요. 그래도 뭐 반기상 약 육십오억 정도 매출액이 나왔고, 자동차 부품도, 어, 그 영업이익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조금 안 좋아졌네요. 그쵸? 네, 매출액은 늘었는데 이익은 좀 줄었습니다. 판관비가 늘어서 좀 줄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걸로 봐야 되는데 몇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뭐냐면, 어, 오랜 기간 동안 이 기업이 과연 이제 성장해 왔나 안 해왔나 이거를 보시면 돼요. 이거는 뭐냐면, 어, 이 매출액의 수준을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얘는 고성장 기업은 아니에요. 예, 고성장 기업은 아니고 이천이십 년하고 이십일 년에는 어, 이제 화학 섹터가 호황을 맞는 바람에 매출액이 이렇게 껑충 뛰었습니다. 그리고, 어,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증가해 왔지만 엄청나게 성장하는 기업은 아닙니다. 이때도 이제 화학 섹터가 좋아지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고, 앞으로 나빠질 개연성이 매우 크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순이익을 보시면 순이익단은, 어, 어느 정도 성장한 다음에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이렇게 보면은, 어, 성장했다고, 어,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이걸로 보면은, 어, 고성장은 아니지만, 그런 다음에 이제 재무 상태를 봐야겠죠. 재무 상태를 보면은 이제 차입금 수준이 어떻게 되는가, 어, 보는 거죠. 그러면 이 기업은 차입금이 뭐 거의 없다 이런 식으로 봐도 돼요. 왜냐하면, 어, 현금이 무려 지금 일 분 기준으로 약 천칠백억 정도 있기 때문에 뭐 얼, 얼마든지 갚을 수도 있고, 예, 이런 거를 보면은 재무구조가 매우 좋다. 그리고 유형자산도, 어, 이거는 이제 그 자동차 그 부품 기업을 인수하는 바람에 이제 증가한 걸로 보입니다. 이, 이때에 비해서.
그래서 이제 유형자산에 대한 투자도 캐펙스도 크지 않다. 그리고 실제로 캐펙스가 이렇게 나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기업이죠. 물론 이제 이익률이 아주 높은 건 아니지만, 그런 이제 배당을 봐야 됩니다. 배당 성향은 높지는 않지만, 어, 이 배당금을 보게 되면은 꾸준히 증가해 왔다. 예, 꾸준히 증가해 왔고, 그리고 이제 장기간의 평균 알오이가 어느 수준에서 놀고 있느냐, 예, 어느 수준에서 놀고 있느냐. 그래서 이제 이 오랜 기간의 평균 알오이를 보게 되면 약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코스피 평균보다 약 높은 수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어, 이 정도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자본이, 어, 적자가 나지 않고, 적자가 나지 않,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자본 총계가 꾸준히 누적되어 나가죠. 예, 꾸준히 누적되어 나가는데 이 알오이 평균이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게 유지만 된다 그래도 어마어마한 성장이 기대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보시면 이게 이제 알오이를 기준으로, 최저 알오이를 기준으로 이제 예측을 한 건데 육 퍼센트만 어, 예측을 한다 하더라도 자본 총계가 이렇게 증가하게 되고 순이익도 이렇게 증가하는 거로 나옵니다. 예, 근데 이게 만약에 팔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면, 이게 만약에 팔 퍼센트 정도로 된다 그러면, 예, 어마어마한 성장이 일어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어, 팔 점 팔 퍼센트라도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예상을 했을 때 이런 기업은, 어, 매출액이 꾸준히 엄청나게 성장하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그 뭐랄까요, 팔 점 팔 퍼센트 정도도 지키기 어렵다. 제가 봤을 때 현재 수준에서는 약 육 퍼센트 정도는, 어, 이 순이익 수준이 이 정도 되기 때문에 향후 십 년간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개연성이 매-, 매우 높다. 그러면 이제 현재 피비알이, 어, 영 점 육 배 이하라 그러면 피비알이 굉장히 저렴하고 안전마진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죠. 예, 그래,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이제 이렇게 엑셀 파일을 만들어서 꾸준히 관리하셔도 되고요. 이제 아이투자에서 무료로 이렇게 보여주는, 어, 이거를 가지고 해도 됩니다. 예.
보시면 이제 수익성 체크해서 매출액이 최근에 이제 화학세제 때문에 증가했다는 거, 근데 매출액이 엄청나게 늘지는 않, 않는다는 거, 그런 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 저 이런 거를 확인하고, 제가 이제 중요시 여기는 거는 피비알 라인입니다. 예, 요거를 연간으로 놓고 보면 퍼는 뭐 의미가 없어요. 이런 거는 퍼는 의미가 없고 피비알로 보면 됩니다. 이 피비알이 현재 약 영 점 오사 배 수준입니다. 그러면 십이 년 전부터, 그러니까 이제 십 년 전부터 했을 때 거의 최저 수준에 도달해 있죠. 그러면 얘는 이제 어마어마하게 저렴하다는 거죠, 지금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비피에스 라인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나갈 거기 때문에, 어, 안전마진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다. 그죠? 그리고 앞으로도 비피에스 라인이 이렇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주가가 언젠가는 이제 비피에스가 계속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적자를 안 보니까. 물론 이제 적자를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이제 주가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 이제 얘도 다시, 어, 호경기를 맞는 시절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가고 했던 것처럼. 그쵸? 올라가서 위에서 거래됐던 것처럼. 그러면 현재 요 정도 수준에서 요 정도까지 올라가니까 약 이만큼의 기대 수익률이 있는 겁니다. 약 이만큼의 기대 수익률이 있는 거고, 그거는 예상 알오이만큼 이제 증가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현재 배당 수익률을 보면 사 점 삼팔 퍼센트예요. 예, 그 여기에 알파로 사 점 삼팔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이 연간으로 기대되는 거죠. 그리고 배당금도 꾸준히 늘어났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뭐, 뭐 이런 거는, 이런, 이런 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어, 왜 볼 필요가 없냐면, 이렇게 꾸준히 이익을 만들어 왔던 기업이잖아요. 이런 기업의 특징은 뭐냐면 배당을 어마어마하게 하지 않는 한 이렇게 현금이 상회에 쌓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대로 된 기업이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나쁘지가 않아요. 예, 현금 흐름 이렇게 보시면 이십일 년까지 보시면은, 어, 약 구백억 정도 되고 영업이익이 천이백칠십일억 정도 되네요. 그러면 이제 순이익도 보면은 순이익은 뭐죠? 순이익, 아, 이건 이제 순이익은 안 되고, 왜냐면 지분법으로 잡히니까 영업이익으로 보면은 크게 차이가 안 나죠. 음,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이제 이익의 질 또한, 어, 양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우량한 재무구조, 그리고 꾸준히 수익을 내는 기업에다가 배당도 꾸준히 하고 배당 수익률 또한 최근에는 은행금리가 너무 올라가서 아주 만족스러운 배당 수익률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죠. 이러한 기업이 이러한 피비알에, 어, 최근 오 년 최저 피비알을 이제 중요시 여기는데, 요런 때 거래, 거래되면 그냥 여기서 분할 매수 시작하면 돼요. 떨어지면 떨어지면 계속 계속 그냥 꾸준히. 물론 무한정 분할 매수 해서는 안 되겠죠. 어, 이런 기업을 뭐 한 이십 개 정도로 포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분할 매수를 계속 해도 괜찮고요. 뭐 나는 더 실, 더 신경 쓰기 싫다. 그러면 퀀트식으로 해서 뭐 오십 개, 백 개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십 개, 백 개로 해도 전혀 상관이 없다. 보시면 어떤가요? 예, 최근 기준으로 했을 때 어마어마하게 낮게 거래되고 있죠. 예, 어마어마하게 낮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만, 지금 얼마지? 만 이천오백오십 원. 이천오백오십 원 하면은, 어, 영 점 오 배 정도 지금 현재 피비알이, 아, 아, 요걸로 볼까요? 예. 지금 이천, 잠깐만요. 이천삼백십팔억이고 정확하게 따져보면 사천칠백억이니까 저는 뭐 이 비지배분, 지배분 뭐 그렇게 나누진 않아요. 신경 안 씁니다. 이런 투자를 할 때는 영 점 사팔 배 정도 되네요. 아마 아이투자에서는 비지배, 그 지배지분만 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영 점, 영 점 오사 배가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예, 영 점 오사 배가 아니라 지금 약 영 점 오 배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어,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고, 지금부터 이제 떨어지면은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 됩니다. 예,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런 식으로 가치 투자를 해 나가는 게 그 굉장히 좋아요. 신경 쓰지 않, 않아도 되고, 특히나 직장인한테 아주 좋은 거죠. 삼성카드 같은 경우도 거의 뭐, 그쵸? 예, 거의 바닥에 있죠. 지금 바닥. 얘는 이만 칠천 원이 바닥이겠네요. 예, 여기까지는 기다려도 돼요. 삼영, 어, 지금 이제 안 좋잖아요, 분위기가. 그러면 삼영무역도 진짜 한 만 원까지 떨어질 때까지는 기다린다든가, 아니면은 삼성카드 같은 경우도, 어, 요 정도 수준까지 이만 칠천 원 앞으로 십 퍼센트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도 됩니다. 이제 요게 약간 안 맞잖아요. 보면은 이제, 어, 영 점 사육 배. 예, 지금 거의 최저 수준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영 점 사이 배. 약간 틀리네요. 얘도 한번 볼까요? 이것 때문에 이제 아이투자 이런 데서는 지배지분 이런 거를 보기 때문에, 자, 삼사구팔구 나누기 칠육삼일오 하면은 영 점 사오 배 정도 되네요. 이거 하면은 영 점 사오 배. 근데 여기는 또 영 점 사이 배로 나오고 헷갈리네요. 뭐가 맞는지. 근데 대충 뭐 비슷, 얘는 또 영 점 사육 배. 이거는 또 그냥 맞고. 그쵸. 요런 것 때문에 이제 엑셀 파일을 그 직접 만들어서 이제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귀찮아서, 그리고 뭐 아주 그냥 세세한 부분까지 정확하게 맞출 필요는 없잖아요. 예, 삼성카드 같은 경우도 볼까요? 지금 배당 수익률이 무려 칠 점 육 퍼센트. 예, 삼영무역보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엄청나게 그 좋다, 배당 수익. 그리고 영업이익도 꾸준하죠. 예, 꾸준하고, 그리고, 어, 디피에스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매력적인 거예요, 지금 현재. 근데 이제 단 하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런 카드 회사는, 어, 은행처럼 고객으로부터 돈을 예금받지 못해요. 저축도 못 받고. 그렇죠. 그러면 얘네는 어떻게 하냐? 회사채를 발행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이렇게 보면은 일반 사채에서 에이에이 등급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어, 얼마인가요? 육백억, 천육백억, 아니, 팔백억 정도를 그 회사채로 발행을 했고, 누구한테 발행했냐면은 케이비증권하고 부국증권에다 발행을 했습니다. 예, 이, 이 사람들이 인수한 거죠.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 같은 일반 고객에다 이제 팔겠죠.
여기에는 저기 안 나오나? 금리는 안 나오네. 이율이. 요 투자 설명서를 보면 나올 거예요. 어디에 나오냐? 뭐 좀 매출에 간 사람 팔백억. 이자율이 사 점 오사 퍼센트에 발행을 했네요. 그쵸? 네, 사 점 오사. 뭘 얘기하려고 했냐면, 어, 지금은 이제 사 점 오사죠. 근데 이제 좀 길게 해서 볼게요. 옛날에 그, 어, 이때만 해도 별로 안 셌죠. 여기 볼게요. 여기서는 얼마에 이율이 얼마에 발행, 여기서는 이 점 삼 퍼센트 거의 더블 왔죠. 이자율이. 그러니까는, 어, 비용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금리가 발적이 높아지면은. 그래서 금리가 높아져서 물론 이제 뭐 대출 금리도 높아지긴 하지만 일단 비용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 좋게 보지 않는다. 왜? 금리, 발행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이익이 조금 나빠질 개연성이 있다. 그렇게 보는 거죠. 하지만 뭐 영원히 금리가 올라갈까요? 그렇지 않겠죠. 예, 영원히 올라가지는 않을 겁니다. 언젠가는 다시 금리가 떨어지겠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 발행금리가 떨어지기 때문에 조달 비용이 떨어지고, 어, 이익이 개선이 되겠죠. 그러면 주가는 다시, 어, 상승으로 턴할 수 있겠죠. 이 차트를 보면 뭐 별로 오르는 것 같지 않잖아요. 그래도 이 바닥에서 이런 바닥이 한 삼만 원 정도 되는데 이 고점은 육만 오천 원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뭐 어마어마한 수익률은 기대가 안 되지만 그래도 꽤나 만족스러운 수익률을 낼 수가 있습니다. 배당을 받으면서 버틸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오늘은 가치 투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가치 투자에 대해서. 어, 투자에 어려움을 겪는, 겪고 있는 분이라 그러면 이러한 가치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를 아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예, 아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어, 여기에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예, 기본적인 것부터, 어, 실전에 이용할 수 있게끔 어떻게 하는지 엑셀 파일 만드는 것까지 해서 전부 다 있어요. 이 안에. 뭐 이제 이거를 다 들으려면은 뭐 쉽지 않겠죠. 예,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겠죠. 그래도 뭐 무료니까 <laughs> 무료니까 대신 시간 비용을 내시기는 해야겠죠. 예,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자가 되는 가치주 삼영무역하고, 어, 삼성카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